인류의 죄에 대해서 요약 정리하려고 합니다. 아담에게서 시작된 죄를 어떻게 요약할 수 있으며 예수님은 어떻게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었으며 인간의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로 어떻게 몰아넣었으며 오늘 우리에게 있는 죄의 유혹은 무엇인지 간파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된 도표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요한 사도는 세상에 있는 죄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요약했습니다. 놀랍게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당시 넘어갔던 유혹이 요한 사도의 정리와 밀접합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놀랍게도 예수께서 사십 일 금식 후 주렸을 때에 사탄이 동일한 내용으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예수께서 말씀으로 능히 이 세 가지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마귀는 떠나고 천사들이 수종 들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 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로 가게 만든 실질적 자리에 이 세 가지 죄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그는 가룟 유다를 일컫습니다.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러라. 가룟 유다의 욕심이 예수를 팔게 했습니다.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대제사장들의 시기와 질투가 예수를 십자가로 몰았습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인기에 영합하는 빌라도의 정치적 야망이 예수님을 십자가로 넘겨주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죄들이 오늘날 우리들을 유혹하는 가장 강력한 것들입니다. Girl, gold, glory, 성적인 유혹, 돈의 유혹, 명예의 유혹. 우리가 넘어가는 유혹의 대부분이 이것과 관련되어 있지 않습니까? 목회자들을 나가떨어지게 만드는 것들 대부분이 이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분별함으로 죄의 유혹들을 능히 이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